꿀을 찾으면 꿀벌은 왜 춤을 출까? 벌집은 왜 육각형일까? 벌침이 약이 되는 이유는 뭘까? 꿀벌이 사라지면 왜 사람도 살 수 없을까? 꿀벌에 대한 모든 지식, 꿀벌이 탄생시킨 모든 가치를 학습하고 체험하고 놀이하는 오감만족의 일체형 테마공원, 꿀벌나라 테마공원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대구에서 이삼십 분 달리면 도착하는 이곳은 경상북도 칠곡군. 칠곡군은 전국 최대의 아카시 벌꿀 생산지이자 국내 꿀 생산의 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는데요. 이천팔 년 국내 유일의 양봉산업특구로 지정된 아주 특별한 이곳에 꿀벌나라 테마공원이 문을 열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삼월 개관한 꿀벌나라 테마공원은 꿀벌의 생태를 오감으로 학습하고 온 가족이 즐겁게 노닐 수 있는 가족 친화형 테마공원으로 꿀벌에 대한 국내 최초이자 국내 최고의 생태 체험관입니다. 지하 일 층, 지상 이 층에 구성된 체험 전시관. 이곳에서 가장 먼저 만나볼 곳은 꿀벌 홍보관입니다. 꿀벌이 꽃에서 따온 꿀을 한 병에 담기까지의 채밀 과정과 칠곡군에서 생산하는 다양한 꿀, 그리고 벌꿀과 화분, 로열젤리, 프로폴리스 등 다양한 양봉 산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특히 우리나라 양봉산업의 소중한 문화유산인 양봉요지 원본도 바로 이곳에 전시돼 있는데요. 천구백십팔 년 출판된 우리나라 최초의 양봉 교육용 교재인 이 책은 그동안 독일의 한 수도원에 보관돼 있다가 이천십팔 년 일월 왜관수도원이 영구대여하여 일 년간 이곳에 전시하게 되었습니다. 꿀벌나라 테마공원은 꿀벌에 대한 모든 궁금증, 지적 호기심을 시원하게 풀어볼 수 있는 생생한 학습 공간입니다. 지금으로부터 일억 이천만 년 전, 식물이 꽃을 피우기 시작한 그때부터 함께 해왔다고 알려진 꿀벌. 꿀벌 생태관에서는 꿀벌의 역사와 언어, 그리고 다양한 생태적 특성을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.
지구에서 꿀벌이 사라지면 사람도 살 수 없는 이유. 그 답은 꿀벌 공생관에서 찾아보세요. 꿀 일 킬로그램을 모으기 위해 지구 한 바퀴를 비행하는 꿀벌은 식물의 수정을 도와 지구 생태계의 다양성에 기여하고 있는데요. 이 과정에서 꿀벌은 막대한 산업적 가치와 경제적 가치를 만들어냅니다. 작은 꿀벌이 만드는 이 엄청난 이야기, 꿀벌 공생관에서 꼭 확인해보세요. 이 밖에도 꿀벌 축제관에서 함께하는 연극 체험, 꿀벌에 대한 다양한 책을 만나는 독서 공간 허니비 라이브러리, 양봉의 산물인 밀랍으로 만드는 천연 향초 만들기, 비봇을 활용한 unplugged 코딩 교육과 쓰리디 스케치 즐기기 등 꿀벌나라 테마공원에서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꿀벌나라 테마공원은 온 가족을 위한 즐거운 놀이공간입니다. 지역 농가에서 생산한 꿀을 직접 뜨고 맛보며 숲속 공기보다 더 좋다는 꿀벌 통 속의 공기도 이곳에서 한껏 들이마실 수 있습니다. 십삼 미터 높이의 초대형 여왕벌 모형 퀴니와 다양한 포토존이 마련된 꿀벌 모형 동산에서 찍은 한 장의 사진은 온 가족의 소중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. 알면 알수록 신기한 꿀벌의 생태. 공존과 협동의 교훈을 일깨우는 꿀벌의 사회. 전시와 체험, 놀이를 통해 만나는 흥미진진한 꿀벌의 세계. 작은 꿀벌들의 위대한 이야기. 꿀벌나라 테마공원이 함께합니다.